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 대응 프로젝트 방구석 기후공작소 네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된 서천기후변화교육센터 무지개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집 기후변화 실천 표지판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하기로 했던 실천 행동들 잘 지키고 계신 거죠? 네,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잘 지키고 있을 거라고 믿고요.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가 걱정하는 심각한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금 새로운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방구석 기후공작소 제사 탄 우리 집 실내 공기는 내가 지킨다. 우리 집 실내 공기 지킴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만들기에 앞서서 혹시 우리 친구들은 우리가 하루에서 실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하루는 이십사 시간인데요. 우리는 실내에서 몇 시간을 머물게 될까요? 열 시간? 스무 시간? 네, 선생님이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하루에 이십일 시간, 그러니까 스물한 시간을 실내에서 머문다고 하고요. 세 시간은 이동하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네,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실내에서 머물지요. 특히나 요즘은 코로나십구나 미세먼지 때문에 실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실내 공기가 오염이 되는 이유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건 바로 밖에서 들어오는 먼지나 다양한 오염물질 때문이래요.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물건들, 특히 새 제품을 사게 되면 그 제품을 만들 때 사용하는 접착제 등에서 오염물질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아토피 피부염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눈이 따끔거리게 만들기도 한대요. 그만큼 우리 건강에 실내 공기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은 실내 공기를 맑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나요? 네. 혹시 친구들 중에 공기청정기를 이야기한 친구 있나요? 물론 공기청정기도 공기를 맑게 해주기는 하지만 공기청정기를 사용할 때 전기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전기에너지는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 말고 공기를 맑게 해주는 방법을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자주 창문을 열어줘서 환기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식물 기르기가 있답니다. 물론 식물 기르기를 통해서 공기를 모두 다 맑게 해줄 수는 없지만 친환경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 공기를 맑게 해주기도 하고요. 습도를 조절해주고 집안을 예쁘게 꾸밀 수도 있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 집 실내 공기 지킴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재료 소개를 할게요. 이런 마끈이 필요하고요. 뿅뿅이가 필요합니다. 털모자, 수염, 틸란디시아, 솔방울 세 개가 필요하고요. 네모난 라벨지 네 장이 필요해요. 가죽끈 두 개가 필요합니다. 먼저 여기 있는 네모난 라벨지에 우리가 공기를 맑게 해줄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만 적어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자주 환기시키기와 식물 기르기를 적어볼 거예요. 오늘은 실내 공기의 중요성도 알아보았고요. 식물 기르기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함께 알아보았어요. 식물 기르기는 공기를 맑게 해줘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지구의 건강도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서천기후변화교육센터 무지개 선생님이었습니다. 모두들 안녕!